원래 김건희가 지금 체형이 옆으로 퍼지는 스타일이랍니다. 무당집 가가지고 그 무당한테 했던 얘기가 엄마가 재산을 과연 나한테 주냐. 김명신에서 이름을 바꿔야 된다. 남자를 엄청 좋아한답니다. 잘생긴 애들.
한번 봅시다. 내가 맛있는 밥 사줄게.
여사님, 오늘 10월 3일이니까 날짜를 정합시다. 오늘.
내가 이 기자 뭐 먹고 뭐를 좋아해?
<laughs> 나,
나는 한정식 좋아해. 한정식.
아, 그럼 내가 오리굴비 정식은 어때?
네, 오케이.
그 김건희를 키웠던 작은 아버지. 작은 아버지가 본처가 있고요. 본처가 일찍 돌아가십니다. 후처가 들어오는데 후처가 이제 자식이 있는 분을 데리고 들어와요. 김건희하고 3살 차이 나다 보니까 김건희를 되게 잘 알죠. 그리고 김건희가 뭐 사교 모임 많이 했잖아요. 이모 데리고 가지고 제가 볼 때는 라마다 르네상스 볼케이노 막 그 얘기하는데 거기도 같이 출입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 이모가 그러더라고요. 그 최은순이가 이제 사남매를 낳는데 최은순하고 가장 체격이 비슷한 사람이 김건희라 하더라고요. 원래 김건희가 지금 단식 같은 걸 해서 지금 그러는데 원래는 체형이 옆으로 퍼지는 스타일이랍니다. 그 턱이 이제 원래 사각이었고 김건희 최은순하고 똑같았는데 김건희가 이제 뭐 성형을 하고 뭐 단식하고 엄마한테도 엄마 이제 그 성형하라고 해서 요즘 나이가 이제 80 다가오는데 얼굴이 주름살 없이 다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다 그런 게 이제 김건희 이야기 듣고 최은순이 그렇게 하는 것 같고요. 이모한테 이야기 들어보니까 김건희는 엄마의 재산에 되게 탐내하고 이모하고 그 무당집에도 가요. 무당집 가가지고 그 무당한테 했던 얘기가 엄마가 재산을 과연 나한테 주냐 그런 거 이제 무당한테 물어보고 그 무당이 그랬다 하더라고요. 김명신에서 이름을 바꿔야 된다 그런 얘기를 무속인이 얘기해서 이름을 바꾸지 않았을까.
그냥 추론이 아니라 김건희가 잘생긴 사람 좋아합니다. 김건희가 3살 차이 나는 이모, 그 이모 말로는 남자를 엄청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잘생긴 애들. 제가 또 그 이모하고 친해지다 보니까 김건희가 내 같은 윤석열 같은 사람 좋아하냐니까 아유 그런 스타일을 안 좋아한다고. 옆에 놀러 다닐 때 봐왔을 거 아닙니까? 준재벌 그 아들들, 2세들하고 막 강남에서 같이 놀러 다니고, 그리고 이모가 그 남자 한 명 소개시켜달라고 해가지고 소개팅 나가면 좀 날라리 같은 애 소개를 해줬다는 거예요. 오렌지족 같은 애들 하고 다니면서 그 이모 말로는 김건희가 지금 영부인이 됐는데도 젊은 애들을 데리고 다닐 거다. 관계를 가질 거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제 김범수 같은 좀 <laughs> 잘생기고 그런 사람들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김범수 아나운서님.
네.
네, 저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예요.
아, 저 지금 화장실에 있는데 우리 나중에 통화할까요? 소리소리랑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요.
아나운서님, 특검 갔다 왔잖아요.
네. 통화, 우리,
아, 그 표현 좀 왜 우리를 왜 적대시하는 거예요, 서울의 소리를?
네, 죄송합니다. 네.
여보세요?
나중에 통화할게 미안합니다.
아니, 전화기면 다음에.
네.
뭐 그 코바나 컨텐츠를 좀 알리기 위해서는 그래 셀럽 같은 사람이 그 당시에는 필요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김범수를 영입해서 뭐 이사로 앉혔는지 하여튼간 직업을 주면서 이제 코바나 컨텐츠를 홍보하면서 김건희하고 김범수가 좀 더 좀 관계가 더 깊어졌을 것 같고, 뭐 그 시기 때 김건희가 이제 주가 조작을 하지 않습니까? 주가 조작하면서 김범수도 그 시기 때 주가 조작을 주식을 많이 하는 걸로 제3자를 통해서 좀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관계가 더 깊어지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모라고 했잖아. 옛날에 우리 같이 막 저기 할 때 이모라고 했잖아. 이모라고 하고 고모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조금 조금 생각이 나네.
응. 그.
하도 저기 뭐냐 이놈의 정치판에 내가 본의 아니게 건의 때문에 유튜브에 나왔잖아요.
김혜섭은 김건희를 키웠던 사람이죠. 고모 자체가 태극기 부대고요. 목사인데 구구 유튜버들이나 성향하고 좀 좀 비슷하지 않나 이게 싶습니다. 그 고모는 그 등장 시기가 윤석열 검찰총장 시기 때 이제 나타났고요.
알다시피 그때 내가 안 나타났으면요 대통령도 안 됐고요. 걔네들이 저기 탄핵도 몇 번 당했어. 내가 솔직히 얘기할게 내 돈 3억 7천 줬어.
그때부터 유튜버들을 관리하고 있었고, 극우 유튜버들이죠. 그리고 지난 당대표 선거 때도 원희룡이를 자기가 나가라고 해서 원희룡이 나갔다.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취재했었죠. 예. 김건희도 극우 유튜버들하고 통화하면서 국정 현안에 대해서 이제 한 것처럼 똑같이 고모도 극우 유튜버들하고 유착해 가면서 자기네들이 미는 후보자들, 그런 사람들 이제 유튜버들이 좀 홍보해 주기 바라고, 뭐 그에 대한 이제 상황 대가를 이제 지급하고 그래 왔던 거죠. 최은순 같은 경우에는 양평의 시골 촌여자였죠. 이제 서울로 상경해서 봉제 일을 좀 이렇게 배웠다가 이제 양장점을 하고 하면서 뭐 예전에는 뭐 돈놀이 같은 거 이렇게 많이 했으니까 자기가 개주였는데 <laughs> 뭐 튀어서도 잠실로 또 와서 이제 살고 더 힘센 사람들을 만났겠죠. 그런 거를 하면서 이제 권력자들하고 이제 최은순 씨가 관계를 좀 맺고, 그러다가 또 김충식이라는 사람이 판사, 검사들이 이제 인맥이 있으니까 이렇게 관계를 맺고, 그러다 보니까 최은순 또 그 사람들하고 더 가까워지고, 뭐 은행장들이나 그러면서 관계를 맺으면서 부를 추측하고 그런 거를 김건희가 보고 자라지 않았겠습니까? 김건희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좀 지도 인간이니까 뭐 마음 아파하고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건 추론이고, 최은순이가 모은 재산들, 불법으로 모은 재산들을 경찰이나 검찰에서 파지 않을까, 그거에 대해서 걱정 좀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은순은 일찍이 김건희를 걸음마 걸을 때쯤부터 최은순의 작은 아버지한테 맡깁니다. 오랫동안 키우다 보니까 김건희도 그 작은 아버지한테 아빠 아빠 부릅니다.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선물이 많이 들어오면 김건희가 이제 관저 오지 않습니까? 선물 차 트렁크에 다 싣게 하면서 건강식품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아버지가 지금 온 요양원에 계시는데, 그러면 이 좋은 건강식품 같은 거, 뭐 경옥고 막 그런 것도 갖다 드리라 하고.
저는 이제 지지난 대선 때 제 녹취록은 다 공개했습니다. 언론 쪽에다가 이제 풀 버전을 다 줬고요. 거기서 이제 언론들이 쓸만한 내용만 편집해서 이렇게 올린 것 같고요. 7시간 45분을 <laughs> 어떻게 풀로 다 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싶기도 한데, 뭐 불필요한 것까지 올릴 필요까지 있겠습니까? 문제가 될 거라는 예상은 했습니다.
누나한테 가면 얼마 주는 거야?
몰라, 의논해봐야지. 명수가 하는 만큼 줘야지. 잘하면 뭐 1억도 줄 수 있지.
윤석열 되고 나서 제가 국민의힘 쪽 사람들 만나면 그 사람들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네 녹취록만 없었으면 더 큰 차이로 이재명한테 이겼을 거다. 7시간 녹취록 때문에 <laughs> 0.73%밖에 차이 안 났다. 오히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7시간 녹취록 통화 중에 저를 이제 좀 선거 관리 차원에서 한번 우리 사무실로 와라. 선거 강의 같은 건 좀 해주라, 알려주라 이야기하면서 이제 코바나 콘텐츠 강의하러 갔는데요. 강의의 뭐 중점이 아니라 우리하고 좀 친해져 보라고, 우리 그 지금 뭐 유경옥 씨나 정지훈 씨하고 좀 친해지라고 그 자리를 마련했던 것 같고요. 김건희 씨나 이제 그 당시에 우리 편을 만들어서 진보 진영의 정보원으로 쓰려고 김건희 씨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이제 김건희 씨가 처음 본 사람한테 첫 장면이 누워서 인사하고 또 저의 손을 가져가면서 야한 얘기도 서슴없이 얘기하고,
없어?
네, 너 얘기 좀 해봐요.
깨끗한 사람. 응? 또 여자들도 섬세하게 잘하는 게 있어서 여자들이 좋아해. 응, 좋아해. 힘도 좋고.
그런 것들이 남자들이 좋아라 할 거라고 예전부터 다 남자들한테 써먹었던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손 보면서 뭐 이명수 이 사람 뭐 여자한테 섬세하게 막 잘해 막 그런 멘트도 하고, 뭐 제가 유부남인데 또 여자가 있다 하면서 여자 이름을 막 맞추려 그러는 거예요. 뭐 그런 이제 김건희의 성 관련 감수성에 대해서 예, 저도 좀 깜짝 놀랐고, 김건희 씨나 대선 때 보니까 많은 정치인들이 코바나 콘텐츠를 많이 간 것 같아요. 뭐 이준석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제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 어디 뭐 빵집에서 오라 그럽니다. 정지훈 씨라는 지금 비서관인데 그 친구가 이제 저를 데리러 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코바나 컨텐츠 들어갔는데 복도에 있는 문 하나 또 이제 안에 들어가는 문 하나 넣으니까 딱 눈에 띄는 게 김건희가 누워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눈이 마주치고 일어나서 앉은 자세가 되는 거죠. 자기가 약을 먹었으니까 잠깐 누워있을게 하면서 다시 눕더라고요. 그 코바나 가봤죠? 21년도에. 가면 그 침대 있잖아, 침대.
세라젬.
네, 세라젬. 와, 내가 8월 30일 날 갔을 때 건희 누나가 우리 명사님한테.
근데 누워있질 않아요. 그래서 내가 가면 바로 앉아있지. 선생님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그런 경우는 없죠. 사람들을 처음 <laughs> 만났는데 누워서, 침대에 누워서, 아니, 뭐 약을 먹을까 누워있다 하더라도 손님이 오면 일어나서 앉아있거나 의자에 앉아있거나 그게 사람 그 맞이하는 모습 아닙니까? 지금 최은순은 지금 <clears throat> 원래 석촌호수에 뭐 큰 층에 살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근데 최근에는 김건희가 구속되기 직전부터 이제 아크로비스타 김건희가 살았던 306호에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동물단체에서는 지금 김건희 윤석열을 키웠던 유기견 고양이하고 강아지 12마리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저한테 오히려 동물단체에서 제한테 전화 와서 이게 최은순이가 지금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최은순이도 아니냐니까. 아, 최은순이는 개고기 애호가다. 그래서 지금 이제 동물단체에서도 이 유기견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최은순이가 지금 아크로비스타에 사는 거는 맞습니다. 뭐 자기 사는 송파 그 석촌호수 거기도 왔다 갔다 하긴 하겠죠. 근데 뭐 지금 비서들 2명 코바나 컨텐츠 때부터 데리고 있던 뭐 정지훈 씨나 유경옥 씨 걔네들은 뭐 믿겠습니까? 예, 그래도 모친이 김건희 집에 있어야지 관리가 되니까 그렇게 아크로비스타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